안녕하세요. 탁송하는 대리기사 탁대리입니다. 오늘은 3월 14일 현재 시간 8시 50분이고요. 지금 스타트 하려고 이제 프로그램 켰습니다. 오늘도 8시에는 콜을 봐야지 해놓고선 잠을 잠들어 버렸네요. 그냥 낮에 탁송을 하나 하고 왔고요. 좀 운이 좀 좋았어요. 천안에서 출발해서 충남 홍성 갔다가 다시 차 바꿔 타고 오는 건데요. 10만원이나 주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그거 하나로 짧게 끝냈습니다. 탁송은. 한 2시 넘어갈 때까지만 해도 오늘 못 나가는 줄 알았거든요. 그래도 짧게 3시에 출발해서 5시 반에 끝났으니까 짧게 하고 왔습니다. 일단은 프로그램 세팅은 다 해놨는데 콜이 없네요. 뭐 올리질 않네요. 영상 편집해보니까 이 천안에서 이렇게 말하는 게 되게 길더라고요. 아우, 너무 지겹지 않을까 싶더라고요. 그래서 첫 콜은 어차피 집에서 제가 지금 보거든요. 빠르게 넘겨서 콜을 잡고 첫 콜 도착지에서 다시 켜서 그때부터 스타트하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천안에서는 뭐 궁금해 하실 수도 있는데 크게 의미가 없거든요. 왜냐면 올라오면 제가 바로 잡을 거라 놓치는 영상 보고 싶지는 않잖아요. 콜을 잡고 올라가서 도착지에서 제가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따 뵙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10시 52분 동탄 도착했고요. 장장 1시간 넘게 죽은 것 같네요. 그래도 일단 올라왔습니다. 4만원짜리 잡고 올라왔고요. 서울 가는 거 송파 경유 정릉 가는 거 10만원짜리 잡에 들어왔는데 놓쳤고요. 못 잡았고요. 또 하나는 이제 동백 갔다가 다시 천안 들어오는 거 8만원짜리 왕복 있었는데 그건 일부러 안 잡았습니다. 가격이 저랑은 맞지 않아요. 그리고 뭐 인천 들어가는 거 7만원, 부천 가는 거 65,000원짜리 있었고 역시 제가 잡지 않았습니다. 나갈 만한 거 몇 개 있긴 했었는데 빠르게 이동하겠습니다. 빠르게. 율현동 갈게요. 이거 오, 3만원. 일단 전화해보고요. 오케이 하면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네, 지금 저는 강남 율현동에서 도착했는데요. 여기가 토요일날 제가 여기 왔었어요. 영상을 찍어놓고 있는데 여기 지금 그때도 말씀드렸는데 여기는 오실 때가 아니라 오지 말라고. 그런데 제가 왔네요. 자, 위치가 어디냐면 여기입니다. 수서역에서 뭐 타고 한 정거장이긴 한데, 자, 일단 여기 바로 옆에 상현동 가는 거 25,000원짜리 하나 있거든요. 일단 <laughs> 바로 가겠습니다. 기다릴 틈이 없네. 네, 현재 시간 12시 10분. 네, 빠르게 지금 완료해서 상현역까지 지금 들어왔습니다. 늦게 나왔으니까 지금 빨리빨리 타는 거예요. 잽싸게. 아까 거 완료도 못했네요. 오, 요거 주니까 또 바로 갈게요. 이거 뭐 프로그램 키자마자 바로바로 가야 되네. 금호베스트 1단지 오산 IC. 네, 2만원짜리인데 여기서 보통 2만원, 25,000원 찍어주거든요. 요거 빨리 빠른 시간 이동해 보겠습니다. 요거 용서 올리면 아마 금방 갈 거예요. 네, 현재 시간 12시 46분. 저는 지금 오산 원동 도착했고요. 아, 청호동 자이 누르려고 그랬는데 일단은 다 완료 좀 하고요. 자배가 들어오겠죠. 자, 숨 좀 돌리고요. 제가 지금 계속 연달아 탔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도착한 곳이 다 오지예요. 오지. 콜지로 이동하려고 하면 시간이 좀 걸리는 지역들이라 도착했는데 오지에서 이제 빠져나가는 콜이 바로 나왔으니까 바로 그것도 뭐 500m 안에 나오는 거니까 집에 가야죠. 그래서 무조건 잡았습니다. 네, 그렇게 빠져나가야 됩니다. 그런 곳에서는. 상현동 도착하자마자도 바로 또 주길래 30분 안 걸리겠다 싶어가지고 나온 거예요. 결국에는 덕분에 빨리 탔죠. 네, 지금 여기서는 이제 시청 앞으로 나가야 돼요. 시청으로 나가면서 콜을 볼 건데, 아, 부산동 가죠. 콜 좀 탔는데. 네, 요거 운행 완료하고 부산동에서 나오면서 다시 키겠습니다. 네, 지금 부산동 시티자이 앞쪽 골목에 도착했고요. 바람이 엄청나게 부네요. 아, 이 바람 소리 엄청 들어와서 시끄러우실 텐데 조금 천천히 가면서. 네, 여기 왔는데 고객님이 팁으로 8,000원 주셨어요. 금방 끝나는 건데도 불구하고 이게 영업용 차였고 탑차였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못한다고, 이건 보험이 안 된다고 미리 말씀을 드렸고 고객님은 인지를 하셨고, 그래서 그냥 해달라고 해서 녹음 다 해놨거든요. 그랬는데 가면서 제가 설명을 했죠. 탑차고 스틱이고 이러면 미리 얘기를 해주셔야 되는 거다. 아무것도 없이 그냥 콜 잡고 오신 기사님들이 있는데 그러다 그냥 허탕 치고 가면 어떡하냐 그랬더니 자기는 얘기했는데 상황실에서 안 올렸다고 합니다. 이 상황실이 못 된 거죠. 네, 아무튼 그래서 내리셔가지고 팁으로 8,000원 더 주셔가지고 2만원 받고 나왔습니다. 일단 오산시청으로 제가 빨리 이동할게요. 제가 부산동 시티자이 편 올린 거 있어요. 이게 어딘지 모르시면 참고하시고요. 깨알 광고입니다. 일단 이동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1시 29분. 아, 계속 콜을 보고 있는데, 아, 이거 진짜 뭐 줘야지 가죠 이거. 아, 저쪽 골동 콜까지 봐야겠어요. 좀, 15,000원짜리 뜨면 안 가고 싶은데. 일단은 뭐 이동할 데도 없는데. <laughs> 네, 오산 일단 뭐 여기 설명을 드리면 여기도 뭐 옛날에 화려했던 지역이지 <clears throat> 요새는 오산 내려오면 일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도 12시 전까지 후딱 왔다 가야 되는 동네가 돼버렸고, 와 진짜 옛날에 인천 올라가는 콜 5만원 6만원 막 줄 때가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런 동네 아니죠. 그냥 콜이 없는 동네, 12시 넘어서는 좀 살아나가기 힘든 동네가 돼버렸습니다. 아, 일단은 제가 좋아하는 위치 어디냐면, 네, 여기 롯데마트 건너편 우리은행 있는데 저는 여기가 좋거든요. 갈고동 한솔 패스. 여기까지 왔는데 뭐 하나 안 주겠어요. 여기서도 천안콜이 뜹니다. 네, 금요일이나 토요일 같은 경우는 좀 많이 뜨고요. 이 오산도 천안콜이 뜨는 지역이라, 제가 며칠 전에 확률 얘기했었잖아요. 확률을 따지면 수원, 동탄, 요 오산 라인, 그 다음에 평택 라인, 요 라인들은 다 천안콜이 뜬다고 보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복귀를 하려고 하면은 이동하는 데들이에요, 다. 그쪽 라인에서 제가 우리 일을 하죠. 왜? 그래야 천안콜이 뜰 확률이 있고 뜨면 집에 갈 수 있으니까. 아, 과해동. 과해동이 어디냐면 저 김포공항 옆이에요. 김포공항. 거기 이제 차고지가 있죠. 과해동 이렇게 치면 강서구 과해동 이렇게 나오죠. 김포공항. 차고지예요. 차고지. 저기에다가 이제 차를 넣는 거죠. 그린카 G 써있네요. 그린카 맞아요. 그린카 차고지인 거예요. 3만원에 여기서 글쎄요. 네, 일단은 제가 그 아이콘에서 송탄국제대학교 가는 거 잡았거든요. 이게 저기 거예요. 이충동 좀 위쪽인데 지도 보니까 여기가 그 장안동 코롱하늘채 있는 그쪽 라인으로 알고 있거든요. 일단은 송탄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장안동 코롱하늘채, 장안 코롱하늘채 지금 도착했고요. 아, 이거 출발할 때 그 일행분이 돈을 주셨는데 도착하니까 또 돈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받았습니다 했죠. 그런데 <laughs> 여긴 도착해서 주시는 돈이 더 많았어요. 아, 도착해서 받았으면 팁까지 받는 것 같았는데 일단 아쉽지만 제 돈이 아닌 관계로. 자, 여기서는 이제 빠르게 송탄 출장소로 이동해야 되고요. 아직 뭐 2시밖에 안 됐으니까 네, 일단 지역은 걸어주고 여기서 안성콜도 뜰 수 있으니까 안성 같이 걸고요. 충남 걸어주고 네, 빠르게 이동해 보겠습니다. 추워. 아, 이거 뭐 사태가 심각하네요. 송탄도 옛날 같지 않아서. 아, 일단 아산 잡았습니다. 아산 가죠 뭐. 가죠 뭐. 뭐 있습니까? 롯데캐슬이네요. 일단 고객님 통화하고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길로 넘어가자. 네, 지금 아산 도착했고요. 위치가 여기입니다. 온양 풍기초등학교 옆에. 콜수가 99콜입니다. 집에 갈 수 있으려나? 네, 일단은 지금 빠져나가는 길이고요. 빠르게 지금 세팅을 했습니다. 여기서 어디로 갈 거냐면요, 여기로 갈 겁니다. <laughs> 여기 용화동 근처라서 금방 가요. 한 7분이면 가까운 거리니까요. 일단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제 위치는요, 천안 서부역입니다. 네, 아까 아산에서 1시간 죽었어요. 1시간. 아, 한 3시 한 40분, 50분 이렇게 넘어갈 때까지 콜이 안 뜨길래 픽업 올렸어요. 그래가지고 픽업 하시는 분들이 고맙게 오셔가지고 태워주셨습니다. 네, 아산에서 천안까지 건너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집까지 이제 조용히 라이딩 하면서 예, 마무리 하려고 했고요. 아, 오늘 야간에 20개 넘기려고 했더니 또 못 넘겼네요, 오늘. 아, 일단 뭐 계산을 해봐야겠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한 19개 그 정도 되지 않았을까?
모르겠네요. 일단 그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19개. 뭐 매일 매일 뭐든지 다 넘길 순 없죠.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는 거고, 근접했다는 걸 일단 만족하고요. 아산까지 일단은 살아갔잖아요. 송탄에서 <laughs> 4만원짜리 하나 잡고 간 게 어디예요. 최소한 못해도 5시까지는 들어가니까 그나마 위안을 삼아야죠. 한숨 자고 아마 내일 일어나자마자 편집을 하고요. 또 올리고 또 편집하고 올리고 빨리빨리 해보겠습니다. 요새 이거 자꾸 편집하느라고 피로가 쌓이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저기 댓글 많이 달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뭐 댓글에 제가 일일이 빨리빨리 대응 못하는 거는 일하고 있어서 그런 거고요. 시간이 되는 대로 궁금하신 사항 이런 거 올려드릴게요. 말로 설명하는 것보다는 프로그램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올려드리고요. 휠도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휠하고 뭐 그래도 이렇게 반응을 해주시니까 좀 기분은 좋네요. 이런 기분이었구나. 기분 좋습니다. 기분 좋은 이 느낌을 안고 빨리 들어가서 실컷 자고 내일 빨리 편집하겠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고생하시는 모든 기사님들 그리고 한 가정의 아버님들 고생하셨고요. 빨리 마무리들 하시고 내일 또 활기찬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천안에서 탁송하는 대리기사 탁대리였습니다. 그럼 뿅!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럼 뿅!